음, 오늘 설교는 지난 설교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지난 설교를 기억하시나요? 예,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 <laughs> 저도 가끔씩 지난주에 제가 뭘 했는지 까먹을 때도 있어요. 예, 뭐 하도 우리가 예배를 많이 드리니까 또 그러기도 하는데 다윗 이야기였습니다. 다윗의 어떤 이야기를 다뤘는지 아마 이 그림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보이시죠? 어, 다윗이 아기스 왕 앞에 서서 어, 죽음의 위협을 느끼고 미친 채 하면서 위기를 모면하는 이 얘기 지난주에 우리 나눴습니다. 사울에게 쫓겨서 어, 결국은 적국인 이 가드왕 아기스에게까지 갔습니다. 거기가 살 길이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 거기는 갔더니 살 곳이 아니라 죽을 곳이었다. 그래서 극적으로 탈출하게 되고 이에 대해서 다윗은 심하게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다윗이 생각하게 된 결론은 아, 사람 말고 하나님 의지해야겠구나. 내 삶을 하나님 앞에 맡겨야 되겠구나. 내 목숨도 하나님의 것이구나. 그것을 결정하고 아둘람이라는 막힌 곳 어, 굴에 들어가서 주님과 일대일의 만남을 시작하는 이 이야기가 지난주의 이야기였습니다. 왜 지난주 설교를 제가 다시 시작하게 되느냐? 한 청년이 어, 설교 마치고 나서 저한테 와서 물어봤습니다. 목사님, 어, 다음 설교가 궁금해요. 어, 다음 이야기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궁금해하니 참 고맙지요. 그러다가 얼마 있다가 다른 성도들이 또 와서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목사님, 도대체 맡기는 게 뭔가요? 뭐 다윗이 의지했다고 그러고 맡겼다고 그러는데 어, 도대체 맡기는 게 뭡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다윗의 이야기, 그 다음 이야기를 통해서 맡기는 게 도대체 뭔지를 우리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 이 시편은 바로 맡겨드림에 대한 이야기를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 절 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오늘 이 시는 굉장히 깁니다. 이제 사십 절이고요. 왜냐하면은 우리의 눈으로 잘 안 보이지만 이거는 이 그 히브리어 알파벳이 있어요. 우리나라 가나다처럼. 그래서 가가 알렙이고 어, 하가 일종의 이제 타브인데, 알렙부터 타브까지 총 이십이 개의 글자를 가지고 만든 이 사십 절의 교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나눌 수 있겠지만 저는 유독 이 시를 볼 때마다 눈에 띄는 것이 맡겨드림에 대한 것입니다. 어, 한마디로 맡겨드림에 대한 처음과 시작과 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시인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맡겨라, 그리하면 이루신다, 우리를 빛나게 해주신다라고 확신에 찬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맡겨드림이 곧 하나님의 응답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맡겨드림이란 도대체 무엇일까? 이 맡겨드림이라는 이 단어 제가 이 주 전에 말씀드렸는데 아마 기억 못하실 거예요. 이게 갈랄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굴리다, 구르다, 위탁하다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문제를 굴려드리는 것, 던져드리는 것, 그리고 우리 자신의 삶 자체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것을 나타내는 말이 맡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맡기다라는 이 말, 맡겨드림이라는 것은 우리의 문제, 그리고 우리의 삶 전체를 넘겨드리는 모든 행위, 하나님 앞에 넘겨드리는 모든 행위를 가르치는데요. 예를 들어서 기도를 하면서 맡겨드릴 수도 있고, 예배를 드리면서 맡겨드릴 수도 있고, 삶 속에서 결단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문제들을 맡겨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모든 과정과 그 모든 행위들을 맡겨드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맡겨드림, 몰라서 그게 뭔지 물어봤을까요? 사실은 이것은 몰라서 힘든 게 아닙니다. 알아도 힘든 겁니다. 왜냐하면 이 맡겨드림에는 우리가 참 피하고 싶은 불편한 진실이 있기 때문이에요. 맡겨드린 거는 그 자체에 있는 진실, 되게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데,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런 얘기를 좀 너무 어, 어둡지 않게 하고 싶으나 현실적으로 말씀에 나온 그대로 팩트로 제가 여러분에게 얘기하려고 합니다. 맡겨드림에 관한 진실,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맡겨드림은 고통스럽다.
맡겨드림은 고통스럽다.
여러분, 맡겨드리면 좋은 게 절대 아닙니다. 어, 맡겨드리면 좋다, 누가 그렇게 얘기하던가요? 제가 해봐서 아는데 이거 진짜 고통스럽습니다. 어, 어느 정도로 고통스럽냐면은 맡겨드리는 것 그 자체도 고통스럽지만 맡겨드리는 그 과정과 모든 끝 자체가 굉장히 고통스럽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삶을 맡겨드렸던 다윗은 이 시를 통해서 자기의 상황과 자기의 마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분을 그치고 너를 버리며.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하나님 앞에 문제들, 이 사울에 쫓기는 이 도피 생활, 이 어려움들을 맡겨드렸는데 마음속에서 뭐가 일어나요? 분이 일어납니다. 노가 일어납니다. 불평이 일어납니다. 이건 분노의 감정이죠. 이 분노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정 중에 가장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감정입니다. 결국 이 분노를 잘 관리하지 못하면 악함으로 흑화되는데요. 어, 다윗이 이와 같이 분을 그쳐라, 불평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한 이유는 그가 도피 생활 동안에 가장 크게 느꼈던, 가장 그를 괴롭혔던 감정이 바로 이 분노의 감정이었기 때문입니다. 왜입니까? 그는 가드에서 도망한 후에 뭔가 일이 풀리고 아둘람에 갔었을 때 하나님과 함께 뭔가 새로운 세상이 열릴 거라고 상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이 지도를 보면 이해하시는데요. 보여주시죠. 여러분, 어, 아둘람 이후에 다윗이 도피 생활을 얼마나 한 것 같습니까? 십 년을 했습니다. 십 년을. 그것도 한 곳에서 정착하면서 어느 정도 안락하게 어느 정도 안정감을 느끼고 도피 생활을 한 게 아니라 계속 쫓겨다녔습니다. 이 쫓겨다니는 십 년 동안 피말, 피말리는 위기를 겪고 여러 번의 낭패를 경험했습니다. 목숨이 바로 눈앞에서 사라질 뻔한 그러한 위기를 경험하기도 했는데요. 여러분, 맡겨드렸는데도 별로 나아지는 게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훨씬 더 괴롭게 되는 것이죠. 맡겨드리면 좋을까요? 맡겨드리면 절대 낭만스럽지 않습니다. 맡겨드리면 왜 낭만이 아닙니까? 기한이 없어요. 내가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맡겨드린다고 언제 끝날지 우리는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맡겨드린다고 보장도 없습니다. 나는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렇게 해결해줬으면 좋겠다 우리가 소원을 하지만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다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맡겨드림이란 이것은요, 결코 쉽지가 않아요. 괴롭습니다. 어렵습니다. 내가 이 문제, 이 어려움, 이 삶 하나님 앞에 맡겨드린다. 대단한 마음속의 결심이 아니고선 이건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은 맡겨드렸을까요? 왜 다윗은 맡겨드렸을까요? 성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왜 자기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맡겨드렸을까요? 이게 맡겨드림의 두 번째 진실인데요. 보여주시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맡겨드림은 마지막이다.
맡겨드림은
이 고통스러운 맡겨드림을 성경의 모든 사람들이, 성경의 위인들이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마지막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최후의 방법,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맡겨드린 겁니다. 예, 어, 좀 이상하죠? 우리 함께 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려뜨리며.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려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여러분, 계속해서 이 다윗은 사울의 칼을 피해서 활을 피해서 도망다녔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의지했습니다. 안 됐어요. 심지어 자기 때문에 완전히 몰살당하고 죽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 끝에 다윗이 생각해낸 것은 무엇입니까? 야, 피할 곳이 이젠 없다. 의지할 곳은 이제 없다. 방법도 없다. 결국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맡겨드립니다. 이 다윗은 사울의 이 힘과 이 잔혹한 무력함, 무력 앞에서 자신의 끝없는 무력함을 느낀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를 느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온전히 올려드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요, 무력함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아직도 능력이 남은 사람은 결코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직 다른 방법이 있고 다른 수가 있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맡겨드리는 시늉만 할 뿐입니다. 이에 대한 적극적인 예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왜 모세입니까? 물에서 건져냈다고 그래서 모세입니다. 그런데 물에서 건져낸 모세의 이야기에 어떤 일이 있었죠? 바로 이 그림을 보면 이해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저기에는 한 여인이 보입니다. 어떤 상자 안에 아이를 태우고 강에 띄우고 있지요. 이 여인의 이름은 요게벳입니다. 요게벳은 바로 모세의 어머니였어요. 삼 개월 된 아이를 왜 강가에 띄워서 이렇게 내보냈는가? 왜 그리고 모세는 이런 강가에 띄워져서 한 여인에 의해서, 바로의 공주에 의해서 건짐을 당하게 되었는가? 이에 대해서 출애굽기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이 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고.
히브리 아이들을 다 죽였기 때문에 어, 목숨을 살리려고 어떻게 숨겨보고 숨겨봤는데 그게 딱 삼 개월이었어요. 삼 개월 후에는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고 이 아이는 잡히면 죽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벳이라는 이 엄마가 할 수 있었던 건 뭐냐? 이 아이를 위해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주는 게 전부였어요. 되도록이면 오래 뜰 수 있도록, 물에 험한 것을 당하지 않도록. 그래서 이것을 정말 최선을 다해 만들고 그 다음은 강가에 띄워드리고 하나님 손에 맡겨드린, 하나님 처분에 맡겨드린 것입니다. 절박함이죠. 여러분, 이 어머니의 절박함을 보면서 어떤 것이 느껴지냐요? 절박하지 않으면 맡겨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이게 마지막 방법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 드리지 않으면, 내가 이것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 드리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맡겨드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나서 우리가 절박하지 않고 마지막이 아니면 어떨까요? 하나님 왜 이렇게 했어요? 왜 저렇게 했어요? 아직도 우리가 하고 싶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마음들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맡겨드리면 반드시 내어드림, 내려놓음이 전제가 돼요. 바로 무력함, 절박함이 맡겨드림의 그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맡겨드리면 마지막 방법이다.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맡겨드림은 어떤 것인가요? 성경은 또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게 참 고통스럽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맡겨드림은 계속된다. 맡겨드리면 고통스러운데 어쩔 수 없이 맡겨드리는 건데, 그런데 이렇게 맡겨드리면 하나님께서 뭔가 그 다음의 것을 좀 좋게 주셨으면 좋겠으나 그렇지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 다시 맡겨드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한번 맡겨드렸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맡겨드리면은 경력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일까요? 우리의 삶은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 참 힘들게 보냈어요.
군대 전까지 저는 신앙생활 잘하고 신앙 좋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군대 가서 완전히 깨졌거든요. 깨진 이유가 뭐냐면 우리 있었던 그 군악대가 정말 험했어요. 막 뭐 소위 말해서 세상 속에서 좀 험하게 살던 분이 우리 부대에 다 모였습니다. 거기 또 어, 대학 나온 애가 나밖에 없어서 얼마나 괴롭혔는지요. 근데 제가 그때 가장 괴로웠던 게 뭔지 아십니까? 제가 어떻게 무너졌는지 아세요? 눈을 뜨면 또 다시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눈을 뜨면 다시 그 사람들입니다. 그거를 어느 순간간 제가 견딜 수가 없어서, 야, 이건 내가 도대체 어디까지 참아야 되느냐. 한마디로 이 우리의 고난, 우리가 맡겨드리는 그 문제들은 반복되기가 쉽다는 겁니다. 어, 얼마 전에 이 티비에 무슨 새롭게 하소서인가요? 거기에 남경필 전 지사가 나왔더라고요. 혹시 보셨나요? 전 이제 그게 딱 나왔길래 아, 얘 또 선거철이 됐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보다가 한참 끝까지 보게 됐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게 저는 뭐 자기가 먼저 은혜 받은 얘기, 감동적인 얘기를 나누고 그걸 통해서 좀 이렇게 표심을 얻으려고 그런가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분 기억하시죠? 한때 경기도지사, 그리고 떠오르는 참신한 인물, 그리고 대선 후보로 거론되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한순간에 추락했어요. 어떻게 추락을 했습니까? 바로 아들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아들이 마약을 하고 또 그것이 또 여러 가지 문제가 돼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일들, 그것에 이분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 후에 이야기를 관심이 아무도 없었지만 남경필 이분 전 지사에게는 계속적으로 진행되는 이야기였어요. 이 아이를 가둬보기도 하고 이야기를 깜빵에 보내기도 하고 이야기를 이, 이 아이를 또 무슨 뭐 치료를 받기도 했는데 결국 어떻게 됐느냐? 좀 나아지는 듯 하다가 다시 나빠지고 괜찮아지는 듯 하다가 또 이상해지고 결국은 나중에 정말 안 하겠다고 얘기하다가 또 다시 그 구렁텅이에 빠진 이야기. 그러면서 결국은 어떻게 이분이 결정을 하셨냐면 감옥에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보면서 아, 왜 굳이 나와서 이런 간증을 할까? 그런데 그 맡겨드리는 그 과정 속에서 이분이 달라진 게 있어요. 남경필 전 지사가 달라졌어요. 이 아이는 별로 달라진 게 없는데 이분이 해도 해도 안 되니까, 그리고 앞으로도 이 문제가 계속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의 처분을 온전히 기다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자기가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해드리고 그냥 매일매일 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뭐 이 모습에 대한 간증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저는 그 이야기 보면서 이게 사실 이 맡겨드림의 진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보통 생각을 할 때, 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맡겨드렸더니 하나님이 이걸 주셨다. 하나님이 저렇게 맡겨드렸더니 하나님이 금방 이렇게 응답하셨다. 이런 얘기들에 우리는 되게 현혹되고 귀가 솔깃하잖아요. 물론 하나님이 그러실 수 있고 그렇게 해결해 주시는 경우도 많지만 대다수의 경우, 그러한 우리가 삶에서 직접적으로 경험하는 경우는 맡겨드림은 계속돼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맡겨드림은 그 자체도 고통이지만 이것을 계속적으로 이어가야 되니까 더 고통인데요. 삼 절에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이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성실로 먹을 걸 삼는다. 이 성실이란 말은 견고하고 확고부동하는 지속성을 의미하는데요. 매일매일 맡겨드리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이 다윗이 자기의 지난 십 년간의 도피 생활을 돌아보면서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이 맡겨드리는 이 문제에 관해서는 참 우리를 힘들게 하시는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맡겨드리는 게 뭔지를 알면서도 그것을 참 맡겨드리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을 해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맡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고 바울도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래도 맡겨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오늘 말씀 속에서는 이에 대한 해답을 다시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루신다.
하나님이 이루신다.
우리가 그 기한도 모르고 보장을 모르지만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우리의 맡겨드림을 통해서 일하시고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사울과 어, 이 악한 무리들, 다윗을 해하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십 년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여기 그들의 칼이 그들의 양심을 찌른다라고 했습니다. 이걸 성경을 보면은 뭐라고 나오면 Their sword will pierce their own heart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들 자신의 하트, 이게 심장을 찌른다는 건데요. 여러분, 사울이 어떻게 죽었는지 아세요? 다음 그림 보여주시죠. 자기가 스스로 심장에 칼을 놓고 찔려 죽었습니다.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보기에 그 기한과 보장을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맡겨드릴 때 하나님 손에 온전히 올려드릴 때 일하고 계세요. 저에게 이러한 간증들이 진짜 많아요.
그런데 제가 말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사람이 연관된 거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제가 무슨 예 뭐가 된 것처럼 느껴질까 봐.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정말 누명을 씌워서 저희 가족 굉장히 힘들게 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뭐 저희도 잘못한 게 뭐 따져보면 있었겠죠. 지난 교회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정말 힘들게 누명 씌우고 어렵게 하신 분들이 있어요. 제가 제일 못 참는 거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나중에 하다 하다 안 돼갖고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하면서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시냐고 그냥 죽기 살기로 맡겨드렸는데 그게 그 기도가 바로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근데 확실한 건 하나님께서 그 끝을 분명히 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분들을 위해서죠. 그분들도 깨달아야 되니까. 그래서요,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면 분명히 그 끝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시는 것이 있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맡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성경이 우리에게 맡기는, 어, 맡김을 이야기하는 요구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붙드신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기는 이유는 단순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이 문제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오늘 때문입니다. 오늘을 견뎌내야 되는데 그 오늘을 견뎌내는데 맡겨드림이 어떤 역할을 감당할까? 이에 대해서 이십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 주신대요. 넘어진 그곳에서 완전히 쓰러지고 완전히 무너지지 않도록 그의 손을 붙잡고 그의 몸을 붙잡고 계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그 숱한 십 년의 도피 생활 속에서 어떻게 버텨냈을 것 같습니까? 저는 이 말씀이 바로 정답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가장 어려웠던 그곳, 가장 무너진 그곳에서 하나님이 그를 매일매일 만나주시고 위로하시고 붙들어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맡겨드리는 이유는 여러 이유도 있겠지만 한 가지는 하나님이 맡겨드릴 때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위로하시기 때문이에요. 어, 저희 가정에도 이런 일들은 엄청 많았고요. 하나님 앞에 이 답답함을 통해서 올려드리는 그 손길, 그 손길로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어, 중요한 건 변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주님이 만지신 것 그 하나. 근데 그거 하나로 그 하루를 또 견뎌내는 거예요. 다윗이 그렇게 하루하루를 견뎌냈었을 때 십 년이 이루어졌고 그의 왕국이 세워지는 것, 하나님께서 붙드심 때문에 맡겨야 된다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맡겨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갚으신다.
하나님이 갚으신다.
이루실 뿐 아니라 붙잡아 주시고 결국 하나님께서 맡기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갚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어, 맡겨드리는 이 십 년의 삶, 그 이후에 다윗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 사울과 전쟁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무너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사울의 나라를 이어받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 이스라엘과 이 다윗의 왕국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데요. 어, 그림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어, 저기에서 보는 저 하늘색 부분이 예전에 사울이 다스렸던 부분인데 그 부분 말고 이 보라색 부분, 바로 거의 한 두세 배로 영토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솔로몬에 의해서 그 영토가 최대치로 확장이 되는데요. 소위 말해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가장 찬란했던 시간, 가장 부강했던 시간이 언제일까요? 바로 다윗의 시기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맡겨드림의 시간을 통해서 그를 축복하시고 그에게 새로운 나라, 새로운 하나님의 땅을 주셨다는 것, 이게 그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된 교훈입니다. 아, 결국 목사님도 맡겨드려라, 그러면 결국 복 받는다, 이 얘기하고 끝나시는가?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아, 여기서 말하는 땅, 맡겨드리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땅이 과연 저기 보이는 저 땅이 전부일까? 전부일까? 저 땅이 전부이면은 예수 믿는 사람은 다 땅 부자야 되잖아요. 아니잖아요. 오히려 세상 속에서 악난한 사람이 땅을 더 많이 갖죠, 솔직히. 그렇다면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다른 식으로 해석해야 되지 않을까. 말씀을 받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맡겨드림을 통해서 다윗이 얻었던 땅은 일차적으로 저 땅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처음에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기가 어려워서 어려운 사람들을 알잖아요. 어려운 사람들에서 온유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 온유함이 흘러 넘치죠. 그리고 그를 통해서 위로를 받고 소망을 얻는 자들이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생긴 아둘람 공동체, 그렇게 생긴 헤브론 공동체, 그를 도왔던 용사들과 많은 사람들, 사실 그 맡겨드리는 시간을 통해서 얻게 된 것, 그 땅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어요. 그를 도운 사람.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에게 돕는 자들, 사람들을 통해서 이러한 나라들과 하나님의 나라들을 이루어가는 것, 이것이 말씀 속에 나오는 첫 번째겠다. 이렇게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고 싶었는데 묵상을 하다가 또 더 깊은 깨달음이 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땅이 과연 땅 혹은 사람이었을까? 어, 생각을 하다가 어떤 생각이 떠올랐냐면 하나님 자신일 수도 있겠다.
여러분, 맡겨드림의 끝이 뭐냐면 내가 맡겨드린 이 문제를 다 해결하지 못하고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심지어 내 삶 속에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이것의 끝을 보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라는 고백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괜찮습니다라는 고백이 왜 가능한가? 하나님이 전부라는 고백 때문입니다. 맡겨드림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전부라는 고백이 올려지는 거예요. 모든 것을 내가 다 빼앗겨도 주님이 나의 전부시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잃지 않는다면 내가 모든 것을 가진 것이라는 그러한 고백, 바로 다윗의 시편 속에 흐르는 모든 고백이 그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고백, 여호와는 나의 목자, 여호와는 나의 전부, 여호와는 나의 요새. 결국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며 하나님을 얻은 거예요. 그 하나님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고 새로운 소망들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요즘 사실 우리는 맡겨드린다고 얘기하지만 맡겨드릴 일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더 많거든요. 그런데 조금 안 되면 맡겨드린다고 얘기해놓고는 그거 안 됐을 때 하나님 탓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저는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우리에게 잃어가는 것이 있을 수 있겠다. 하나님이 아닐까. 맡겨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몰라요. 맡겨드리는 그곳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스토리를 우리가 만들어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인 것을 경험하는 것, 그게 신앙이에요. 말씀을 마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맡겨드린 거 힘들어요. 하지만 그것이 신앙입니다. 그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가 전부가 되신다는 거 기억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이 한 주를 견뎌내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